양자물리학의 비국소성 원리에 의하면 두 입자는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한쪽 입자의 상태 변화가 다른 쪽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비국소성처럼 기도도 공간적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내가 드린 기도가 지구 반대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드린 기도가 아프리카의 선교사에게 힘이 될 수 있고, 시간적으로도 몇천 년 전 기록된 다윗의 기도가 오늘 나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양자물리학과 기도는 동일한 원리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은 피조 세계의 법칙을 설명하고, 기도는 인격적 하나님과의 관계적 사건입니다. 기독교에서 기도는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대화이며 그분의 주권과 뜻에 순종하는 행위입니다. 응답은 기도하는 사람의 기술이나 염력의 자동적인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롭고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양자 물리학은 비인격적인 물리적 법칙을 설명할 뿐 사랑, 정의, 도덕, 선과 악과 같은 신학적 개념이나 하나님의 인격적인 속성을 다루지 않습니다. 기도를 단순한 의식의 에너지나 관찰자 효과로 치환하는 것은 기독교적 신앙의 핵심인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우주적 법칙으로 격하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은 우주의 연결성에 대한 강력한 통찰을 제공하며, 이는 고대 동양 철학이나 종교적 경험이 공유하는 전체론적 세계관과 철학적으로 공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양자 물리학이 기도의 신비를 과학적으로 증명하거나 설명할 수 있다는 주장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며 과학과 종교의 영역을 혼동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과학적 법칙을 넘어선 신앙과 영성의 영역에 속하며, 그 신비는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인격적 믿음이라는 틀 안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